자, 자리 들어가시고. 야, 씨발에, 어? 뭐고? 알칸, 이 씹새끼야. 아니, 씨발, 찬호한테까지 런을 쳐맞네, 미친 새끼야. 어? 나성범은 좀 그렇다 쳐도, 어. 아무튼, 아. 성범이는 이제 저기 뭐야, 실투로 런 쳐맞은 거고, 찬호는, 몸쪽, 그거 씨발, <laughs> 몸쪽이었는데, <laughs> 찬호가 잘 쳐서 그냥 런 나온 거지, 뭐, <laughs> 씨발. 아무튼 뭐, 알칸이 몸이 안 풀렸다. 어, 그리고 NC도 마찬가지고, NC도 그냥 자멸을 해버리네. 그리고 삼성은 존나 웃기다, 에? 어? 아니, 반즈가 1회 때 몸이 안 좋아서 내려갔는데 왜 점수가 바뀌어있냐? <laughs> 에휴, 진짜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 소뱅도 씨발, 무사말로 1점도 못 내고, 또 만루 찬스 나왔는데 또 1점밖에 못 내고, 그 다음 결국 실책으로 무너지고, 아, 씨발, 족같은 하루다. 족같은 하루야. 자, 어쩔 수 없지 뭐. 부라지면 부라진 거지, 씨부레. 뭘 징징거려, 씨. 자. <clears throat> 자. 아니, 나는 카스티요까지 카스티요. 야, 씨부레. 존나 올간다. 켈리가, 아니, NC가 먼저 선취점을 따는데 왜 또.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말하면 내 입만 아프지, 뭐, 씨발. 자. <clears throat> 이번 주 마감 잘해보자. 어? 형님들. 이번 주 마감 잘해보자고. 어? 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표 공개. <clears throat> 일단은 축구가, 저기 뭐야, 라리가 같은 게, 라리가도 뭐 다 동기부여가 없어. 동기부여가 없고, 그나마 이제 리즈하고 사셈, 이거 결승전, 이거 하고, 그 다음 세리에 중에서, 나폴리 이것도 이거 의미 없어. 마지막 홈경기라고 뭐 개지랄 연맹 떨고 있는데, 씨발, 나폴리 존당해 못하는데, 씨. 아무튼 세리에 경기 중에서는 엠폴리, 얘들 로마를 잡아야 되는데, 엠폴리가 로마를 어떻게 잡어? 어? 엠폴리가 로마를 어떻게 잡냐고. 그다음 프로시노하고 우디네세. 만약에 엠폴리가 <clears throat> 로마를 잡으면은, 아, 참, 그러니까 해축이 뭐 갈 만한 게 없어. 어? 어제도 뭐 레알도 뭐, 레알, 맨시티 다 뒤졌잖아.
아무튼 간에. 이거 뭐야, 리즈하고 사셈 이것도 존나 어려워요. 어? 리즈하고 사셈도 누가 누가 올라올지는 모르겠어. 아우 머리야. 아, 방장은 왜 국야만 계속 보고 있으면 머리가 아프냐? 어? 왜 그런겨? 씨발. 리즈하고 사셈 이거 왠지, 아, 이거 뭐, 아, 씨발, 잠깐만. 일단은, 야, 이거 다 졌어, 씨발. 잠깐만. 필라 어딨노? 야, 필라, 씨발. 마헤메단 존나 축구리네. 자, 일단은 내일 수아레즈인데 필라. 내일 필라 이거 마힌승 뭐 가야지. 안 갈 수가 없어. 수아레즈 지금 미쳤는데 9승 1패야. 아무튼간에 수아레즈, 그 다음, 이마나가 이 두 명이 지금 현재 물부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야. 선발 투수라고. 원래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피안타가 좀 많았거든. 한번 좀 쳐맞으면은 좀 계속 쳐맞는 스타일이었는데, 올 시즌 존나 잘하네. 자, 아무튼간에, 자, <clears throat> 믈브, 다저스 승. 아, 이거 씨발. 필라 1점 마인스. 아니, 양키를, 아, 머스그로브, 아, 씨발. 아, 내일 양키도 좋아 보이거든? 왠지 양키가 수입할 것 같은데, 샌디. 아무튼 간에, 아, 씨발, 양키를 갈까, 다저스를 갈까, 지금 존나 고민이야. 존나 고민이야. 그래도 다저스가 위닝은 줘도 수입은 안 당하거든? 지금 뭐, 빠따가 아무리 식물이지만은, 내일 야마모토인데, 아, 9.5? 9.5? 아, 씨발. 9.5? 그러니까 야마모토가, 지금 계속 저 뭐야, 올라올 때마다 피홈런이 계속 한두 개는 있잖아. 그리고 신시 같은 경우는 지금 물이 오른 상태고.
<clears throat> 필라는 무조건 가야 돼. 이거는 못 먹어도 가야 돼. 못 먹어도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 짝지가 보면 짝지가, 에이틀은 못 가, 에이틀은 못 가고, 내일 저기 피츠 켈러 미치 켈러 나오거든. 아무튼 지금 또 피츠가 또 빠따가 터졌기 때문에 못 가, 에이틀은. 에틀도 똥배야. 그렇다고 지금 템파도 못 가겠고. 자, 양키스냐, 다저스냐. 그러니까 양키 sweep이냐, 다저스 <laughs> sweep이냐. 이 둘 중에 하나인데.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저는 아직까지 고민이야. 아, 씨발. 일단은 확률적으로, 음? 확률적으로는, 양키승으로 가는 게 맞는데, 이게 또 sweep이라는 게 존나 힘들어요, 원래. 이게 sweep이라는 게 존나 힘든 거야. 또 지금 신시 같은 경우는 지금 워낙, 아니, 신시가 지금 저 부상자가 되게 많거든. 근데도 지금 다저스를 지금, 두 번이나 잡았어요. 오늘까지. 뷸러까지 털어버리고. 아무튼 간에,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뭐냐, 다저스. 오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찬스가 좀 많이 있었는데, 그걸 또 못 살렸지. 1, 4, 3루도 못 살렸단 말이야. 그러면 내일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가 있어. 그래서 선발 대비해서는 확실히 다저스가 우세하고, 분위기상으로는 양키가 우세하고, 그래서 존나 헷갈린 거야, 지금. <laughs> 머스그로브. 아, 또 이 새끼가 또, 아, 씨발. 그리고 홈에서는 잘하거든, 머스그로브가. <laughs> 이 머스그로브, 귀 반짝반짝반짝. 이 새끼가 또 홈에서는 잘해요. 일단 다저스로 가자. 내가 볼 땐 다저스가 맞는 것 같아. 이렇게 가자고. 다저스 마해는 좀, 아, 근데 또 다저스 이게 타선이 폭발하면은, 쌍마인도 괜찮긴 하거든. 쌍마인도. 내일 왠지 뭐 1점 차 승부는 안 날 것 같아. 뭐, 이기는 팀이 그냥 확 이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자, 그냥 뭐, 신시던 다저스던 이기는 팀이 그냥 확 이길 것 같다. 쌍마인 갈까 그냥 족같은데? 씨발. 뭔 일반승이고, 개 씨부레. 쌍마인 가자, 쌍마인. 씨발. <laughs> 어? 쌍마인 가자고.
자, <clears throat> 물론, 다저스를 좀 많이. 이게 내일 비가 오기 때문에 원래는 저 새벽 경기인데 4시인가 5시인가 경기인데 1시로 땡겨졌어. 다저스 마인으로 가자. 씨발. 못 먹어도. 그리고 필라는 뭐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 못 먹으러 가야 돼. 마인스. 진짜로. 오늘 필라가 또 9회 때 역전을 했지. 그것도 씨발에 다득점. 비기닝이 나왔고, 아무튼 간에, 수아레즈 나오는데 뭐 내일 개판 칠 일은 없고, 근데 이 아홉수가 좀 걸려, 아홉수가. <laughs> 아씨, 걸리긴 뭘. 이게 또 생각 많으면 또 씨발, 생각 많으면 안 돼. 2.6배. 자, 씨발. 가자! 가자, 씨발. 해축, 아니, 해축 뭐 갈 게 없는데? 어? 해축 뭐 갈 게 없다고. 방장은 저 남배 안 가잖아. <laughs> 아니, 씨발. 아니, 리즈가 올라오던, 나는 사샘이 올라와도 관심이 없어요. 근데 다만, 지금 리즈하고 사샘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존나게 어려운 경기야. 어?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무 찍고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게 나아. 오버는 안 날 것 같고, 언더도 존나 애매하고, 2.5라. <laughs> 어? 라치오 사소울로 뭐 이것도 뭐 씨발 의미 없지. 어? 그나마 이제 엠폴리인데, 엠폴리가 로마를 어떻게 잡냐고. 어? 엠폴리가 로마를 어떻게 잡냐고. 하, 1콩만, 1콩만, 1콩만 가자, 1콩만. 에? 1콩만 가자고, 해? 자. <laughs> 여기 리즈무, 그 다음 프로시노 부. 이렇게 하자. 어? 이렇게 하자고. 자, <clears throat> 몇 배 나오노? 리즈무. <clears throat> 제주? 수원? 아, 씨발. 이거 몇 시 경기야? 7시 경기네? 성남하고 천안? 아, 씨발. 잠깐만. 와. 헤이스 나오고, 안데손. 4-4-2네. 제주는. 4-4-2.
제주가 좀 유리하긴 하네. 에? 제주가 좀 유리하긴 해. 근데 오늘 왠지 무날 것 같다. 무날 것 같아. 아, 잠깐만. 천안. 천안. 천안, 천안. 성남하고 천안. 아. 아. 꼴찌 대결, 꼴찌 대결. 꼴찌 대결. 천안 원정 성적 존나 더럽네. 성남이 홈에서는 더 잘하네. 근데 이딴 건 필요 없어요. 이런 꼴찌 대결은 <laughs> 홈에서 홈 성적 있다고 필요 없다고. 아, 몰라. 아, 씨발. 아, 이거 분석 안 하고 대충 가면 안 돼. 자, 리즈부, 이게 11시 경기. 뭐 셀타, 라스팔마스 뭐, 이런 거 뭐 씨발. 필요 없어요. 나폴리, 나는 도대체 나폴리 경기 왜 몰리냐? 어? 나폴리 경기 왜 몰리냐고. 나 참 이해할 수가 없네, 이거, 씨발. 세리에는 이제 4시 경기인데, 로마 승을 갈까? 어? 아니, 로마는 묵해도 상관없는데, 지지만, 로마는 뭐 지지만, 뭐 저도 뭐 그렇게 뭐, 근데 엠폴리 배당 왜 이래? 1.89배? 미친놈들. 아무리 동기부여 때도, 씨발, 1.89배는 아니지, 씨발. 상대가 로마인데, 어? 존나 족같네, 진짜. 뭐야. 벌써 뭐 프로시노 무 왜 이렇게 몰리고 있냐? 아, 씨발. 족같네. <laughs> 당장 씨발. 술이나 좀 먹어야 되겠다. <laughs> 나 씨발. 아, 나, 국야만 보면은, 아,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아, 아니, 두산 경기 보다가, 삼성 경기 잠깐 보다가, NC 경기 보다가, 막, 그러고 보고 있었거든. 근데 삼성은 좀 어이가 없더라, 진짜. 반지가 내려갔는데, 1회 때 내려갔는데 어떻게, 아, 2회 때 내려갔지? 오늘 <laughs> 점수가 바뀌어있냐?
원태인 6회까지 올라왔잖아. <laughs> 씨발, 안우진이가 웃겠다, 와, 어떻게, 원태인이가, 태인이가 어떻게, 씨발, 국내에서, 2위, 2위, 2위? 지금 2위인가 그럴걸? 선발투수? 안우진이가 웃겠다고, 자, <clears throat> 이렇게 가자. 이렇게. 로마성은 못 가겠다. 이 또 동기부여 또 건드렸다가는 또 씨발, <laughs> 동기부여 있는 팀 건드렸다가는 또 좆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자고, 이렇게. 이렇게 가자. 아, 씨발. 자, 다저스 마이너로 가자. 다저스는 절대 수입 없어. <clears throat> 자. 자, 그러면, 내일 보입시다.